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티비의 수페입니다. 오늘은 ETF 투자 방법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국내 이티에프도 있고 해외 이티에프도 있는데 둘 다 어떤 게 좋고 나쁜지 찾아보고 왕초보인 저도 여러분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ETF 투자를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먼저 이티에프란 무엇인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티에프는 주식과 펀드를 합쳐 놓은 건데요. 그래서 두 개의 장점만 골라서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펀드처럼 분산 투자가 가능하고 양방향 투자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식처럼 장중에 실시간으로 거래가 됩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죠. 이 이티에프도 그 장중에 실시간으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펀드보다 수수료는 낮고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처럼 한 주, 두 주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소액 투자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을 하는 걸 이티에프라고 하고 이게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티에프가 어렵다고 느끼는 게 이 제목이 모르는 말이 막 쓰여져 있으니까 어렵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한번 분해해서 해석을 해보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래에 있는 종목을 한번 보면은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이엑스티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것을 다섯 가지로 나눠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코덱스라는 거는 맨 앞에 붙는 건데 회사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덱스가 삼성이고 타이거가 미래에셋, 케이비스타가 케이비, 그리고 킨덱스가 한국투자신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코덱스가 전체 이티에프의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미래에셋이 이십사 퍼센트, 케이비가 팔 퍼센트, 한국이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백 선물이라고 써 있는데 이것은 코스피 이백 종목을 추종하는 지수를 투자하는 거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 이백이라고 말고 나중에 뭐 탑 파이브 혹은 코스닥 혹은 나스닥 이런 식으로 써 있으면 그것을 추종하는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버스라는 것은 반대, 역이라는 뜻이니까 반대로 수익을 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 종목이 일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수익이 되는 거고, 반대로 요즘처럼 코스피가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인버스 상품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반대로 줍니다. 그리고 곱하기 이라고 써 있는 건 말 그대로 지금은 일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 치면 곱하기 이, 두 배로 수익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티알이라고 써 있는 게 마지막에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이것은 토탈 리턴이라고 해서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배금을 재투자하게 된다면 더 좋은 건 이자 소득세를 내지 않고 다시 투자하기 때문에 이런 세금적으로도 좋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해하고 나니까 이 종목의 제목만 보더라도 아, 이게 어디에 투자하는 종목이구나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들이 어떻게 있고 해외 종목은 또 어떻게 포지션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종목을 어디서 어떻게 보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네이버 금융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이렇게 네이버 금융에 들어가서 이티에프를 클릭하면 오른쪽과 같이 ETF 전 종목이 나오게 되고, 오른쪽에 이렇게 탭을 보면은 국내 시장도 있고 국내 업종별 테마, 그리고 국내 파생, 해외 주식, 원자재, 채권, 기타까지 여러 종류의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시게 되면 코덱스 이백이랑 타이거 이백이 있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코덱스는 어디다? 삼성, 그리고 타이거는 미래에셋입니다. 그래서 운용사가 다를 뿐 코스피 이백 종목에 같이 이렇게 지수로 투자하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코덱스 삼성그룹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 운영하는 데서 하는데 삼성그룹에 투자하고 있구나. 그러면 삼성 계열사 위주로 투자하는 종목이겠죠. 이렇게 종목의 제목만 보더라도 이티에프는 어느 정도 어디에 추종하는 지수를 투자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코덱스 이백을 클릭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화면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 화면은 많이 보신 화면이죠. 네, 맞습니다. 네이버에서 우리가 자주 보는 그 종목별로 주식을 찾아볼 때 뜨는 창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보면은 다른 게 하나 있죠. ETF 분석이란 탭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티에프는 어떤 종목을 투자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종목이 ETF 코덱스 이백이었으니까 왼쪽에 이 이백 종목이 쭈루룩 나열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그 중에 탑 텐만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종목의 이름을 보시면 지금은 코덱스 이백이었고 탑텐 혹은 미국 나스닥 백, 골드, 원유, 콩, 구리, 단기 채권, 국고채 백십 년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제목마다 이 구성 종목들이 다르니까 꼭 살펴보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게 되면 거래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 평균 거래 대금이 보이는데 이 거래 대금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일억을 투자해야 되는데 하루에 거래되는 게 일억이 안 된다. 한 오천만 원 혹은 일억이 된다. 그 정도만 되면은 내가 나중에 팔려고 할 때 잘 팔리지 않거나 혹은 손해를 보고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이 거래대금을 확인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네이버 금융에서 ETF 종목을 간단히 살펴봤는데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사이트처럼 들어가서 직접 실적도 확인하고 어디에 어떤 식으로 포지션이 나눠져 있는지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왼쪽은 삼성자산운용하는 사이트고 오른쪽은 미래에셋 자산운용 사이트입니다. 들어가셔서 종목을 직접 키인을 해보시면 그 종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니 꼭 확인하시고 투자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ETF 종목이라고 하면은 자산운용사가 어느 정도 비중이 있고 그리고 몇 개의 ETF 개수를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보면은 왼쪽에 운용사별 에이유엠, 이게 자산운용되는 금액 비중인데요. 삼성이 오십이 퍼센트, 미래에셋이 이십삼 퍼센트로 거의 대부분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그 운용사가 운영하고 있는 ETF 개수인데 미래에셋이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삼성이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두 운용사가 거의 절반 이상의 ETF 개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삼성과 미래에셋을 쓰고 계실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티에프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알게 됐는데요. 그러면 왜 이티에프를 투자해야 되는지 그것을 쉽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코덱스 이백의 수익률 차트입니다. 수익률을 보면은 우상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두 번의 출렁임이 보이시죠? 첫 번째로는 바로 이천팔 년 일월에 리먼 사태로 인해서 출렁임이 발생을 했고 이천십일 년도에 그리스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두 번의 출렁임이 있었고 지금 현재 세 번째 출렁임이 발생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는 와중에 얘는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요? 시장 가격으로 보게 되면 이 점 이 배나 수익률이 났습니다. 이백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났는데 그것을 지금 분배금 없이 투자한 것이고 그 분배금을 재투자했을 때는 삼 점 삼 배, 삼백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분배금이라고 하는 거는 수익이 난 걸 재투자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빨간색이 분배금을 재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이고, 회색이 그게 아니라 시장 가격에 따라서만 수익률을 봤을 때 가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십팔 년 동안 이백이십 퍼센트, 두 배 혹은 세 배의 수익률이 난다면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심지어 삼 년까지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투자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ETF 투자는 저는 장기 투자를 꼭 하시라고 권장을 드립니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지금 삼십 배 혹은 사십 배도 갈 수 있는 종목이 ETF 상품입니다. 우리가 복리로서 계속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이티에프를 추천드리고 꼭 노후 자금을 위한 장기 투자의 목적으로 ETF 투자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렇지 않고서 장이 좋을 때, 우상향할 때는 이티에프도 같이 수익률을 보여주긴 하지만 이게 장기로 했을 때 더욱더 그런 나비 효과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꼭 이티에프는 장기로 투자했을 때 더 빛을 발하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코덱스 이백을 말씀드리면서 한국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였습니다. 그러면 글로벌 ETF 시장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왼쪽에 있는 표처럼 미국이 전체 운영 자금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이유엠이라는 게 운영 자산의 규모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칠십 퍼센트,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 한국이 들어있죠. 그만큼 한국의 이티에프는 아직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 못했다, 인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정도로 보면 되고, 미국을 쫓아가기 위해서 혹은 우리가 직접 미국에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면 미국과 전 세계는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가를 보면 주식형이랑 채권형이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유엠으로 보면은 칠십오 점 사 퍼센트가 주식형에 돼 있고 십팔 퍼센트가 채권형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골고루 거의 분배되어 있지만 채권 시장의 규모가 원체 큰 거에 비해서는 주식형이 꽤 많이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글로벌 ETF 시장을 보면 아, 미국의 비중이 높구나, 그 중에서 주식형을 좀 많이 하고 있구나, 요 정도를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ETF 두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나 된다고 했죠. 그래서 글로벌 이티에프라고 해봐야 미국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보실 게 에스피와이라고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지수입니다. 그래서 미국 대형주의 시가총액을 추종하는 지수인데 이 시가총액만큼 비율로 나눠서 투자를 하는 에스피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이 일 점 육팔 퍼센트고 보수는 영 점 구 퍼센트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이 일 점 육팔이면 상당히 큰 포지션을 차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에스피와이가 어디에 투자하냐? 크게 여섯 가지를 보면 애플, 엠에스, 아마존, 페이스북, 버크셔, 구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실 게 바로 큐큐큐라고 나스닥 백의 지수를 투자하는 종목인데, 나스닥 백 지수라고 하면은 거의 기술주에 해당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큐큐큐의 배당 수익은 영 점 육팔 퍼센트, 보수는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큐큐큐는 어디에 투자하는 종목이냐? 엠에스, 애플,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인텔 이렇게 거의 좀 비슷해 보이지만 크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이 다르죠. 에스피와이는 지금 최근 십 년 동안의 수익률이 이백육십일 퍼센트고 그리고 이 큐큐큐는 사백오십팔 퍼센트입니다. 가로에 있는 건 연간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차이가 수익률이 많이가 나죠. 근데 어, 크게 투자하는 종목들을 봤더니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비중을 잘 봐야 되는데요. 에스피와이는 애플과 엠에스, 아마존을 합쳐봐야 십이 점 팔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큐큐큐는 엠에스, 애플, 아마존을 합치면 삼십이 퍼센트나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죠, 비중이. 그래서 지금 엠에스, 애플, 아마존이 상당히 많이 더 올랐기 때문에 기술주가 작년에 더 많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 에스피와이보다 큐큐큐가 더 큰 수익률로 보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에 투자하는 종목을 볼 때는 그 종목이 어떤 게 있냐도 중요하지만 비중을 얼만큼씩 차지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길 추천. 글로벌 ETF 종목까지 두 개를 추천드렸는데 매매하는 방법을 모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매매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전 영상에 제가 해외 주식 거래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영웅문 S 글로벌을 깔고 해외 계좌 트는 법까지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그걸 한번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걸 까셨다면 혹은 다른 증권사를 사용해도 되니까 탭이 거의 비슷하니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외 주식을 거래하는 앱이다 하면 해외 주식을 누르고 이렇게 ETF 안에 ETF 현재가라고 있을 겁니다. 이걸 누르고 나면 이렇게 오른쪽과 같이 현재가와 호가창이 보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거래할 때 보는 그런 호가창이 똑같이 보입니다. 여기서 내가 사고 싶은 ETF 종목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돋보기를 눌러서 종목을 서치해서 그 종목을 찾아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게 큐큐큐죠. 큐큐큐를 누르고 그 내가 매수하고 싶은 그 호가에 누르고 나면은 바로 매수하거나 매도, 정정하라는 이런 탭이 뜨게 되고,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주문으로 넘어가지고 똑같이 국내 주식 주문하듯이 수량이랑 금액 결정하고 매수 주문을 누르면 바로 매수가 됩니다. 이 하는 방법은 우리가 국내 주식 하는 거랑 거의 같으니까 쉽게 매매하시기는 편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